우리 이천이십오 년도 개인택시 차량 일제점검 실시가 날짜가 잡혔습니다. 안녕하세요, 서구인천입니다. 이번 영상은 우리 개인택시 조합에서 우리 개인택시 일제점검, 일제점검 날짜가 잡혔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오월 십삼일부터 십오일 삼 일간, 그러니까 오월 십삼일 화요일부터, 월요일 아닙니다. 화요일부터 오월 십오일 목요일까지 삼 일간, 딱 삼 일간 일제점검을 실시합니다. 일제점검이란 무엇이냐? 일제점검은 인천시하고 인천시 개인택시 조합이 공동으로 추진하며, 그러니까 팔천 대 우리 인천 개인택시 차량들을 일제점검을 하고 있습니다. 점검 항목에는 차량 정비 상태, 운행 실태, 청결 등이 포함되며, 점검 과정에서 발견된 문제에 대해서 즉각적인 조치를 취하고 각 차량 사업자들에게 자발적인 차량 관리 및 자체 점검을 지속할 수 있도록 유도할 계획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어, 방검등, 그 다음에 옆에 개인택시 인천시 스티커, 뒤에 트렁크에 달린 스티커, 그 다음에 실내에, 실내에 붙인, 어, 교통 불편 사항, 실내에 붙이는 실내, 실내 부착물, 어, 택시 운전 자격증, 이런 거, 이런 것들을 점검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천이십사 년도하고 이천이십오 년도하고 차량 점검이 바뀌었습니다. 어떻게 바뀌었냐? 요번 연도 오월 십삼일부터 오월 십오일까지인데 딱 삼 일간 받습니다. 삼 일간 받는데 이천이십오 년도 끝자리 숫자가 홀수 차량만 받습니다. 짝수 차량은 이번에 일제 점검을 안 받습니다. 짝수 차량은 내년에 받습니다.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지금 홀짝 제도로 바뀐다는 얘기죠. 이번에 홀수, 제 차량이 끝번호가 칠이니까 칠 홀수니까 요번 연도에 받습니다. 점검을 받는데 지역구별 점검 장소가 있는데, 지역구별 점검 장소는 우리 서구, 계양구, 부평구, 중구, 동구, 인천 아시아드 주경기장에서 받고요. 남동구, 연수구, 미추홀구는 남동체육관에서 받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작년에 받아보신 분들 아시겠지만 점검 장소는 똑같습니다. 점검 장소는 어디냐 하면은 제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점검 장소는 서구, 계양구, 중동구, 부평구, 아시아드 주 경기장에서 봤는데, 아시아드 주 경기장 우리 그 전에 많이들 받아보셨잖아요. 여기가 아시아드 주 경기장이고, 여기가 아시아드 경기장역, 이쪽으로 가면은 청라, 그 다음에 인천공항 이쪽으로 가는 길이죠. 빈정내 사거리, 여기 지하차도 있죠. 지하차도에서 유턴해가지고 유턴해서 주차장 쪽으로 들어가서 이런 식으로 해서 여기로 나갑니다. 여기가 일제점검장, 일제점검장 홀수 차량만 이천이십오 년 오월 십삼일부터 십오일 삼 일간 받습니다. 삼 일간 꼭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남동구 연수구 미추홀구, 남동구 연수구 미추홀구는 어디냐? 여기 인천 남동체육관이죠. 서창 이지구 들어가다가 우회전해서 요렇게, 여기가 검사장입니다. 여기가 뭐 검사 받아보신 분들 다 아시겠지만 여기도 마찬가지지만 홀수 차량, 홀수 차량만 여기서 받습니다. 짝수 차량은 내년에 받습니다. 우리 이천이십오 년도 개인택시 차량 일제점검 실시가 날짜가 잡혔습니다. 차량번호 끝자리 기준, 끝자리 기준 홀수 차량만, 전체 차량 아니에요. 전체 차량 아닙니다. 홀수, 끝자리 홀수 차량만 이번 연도 이천이십오 년도 홀수 차량만 점검 대상이고 내년도 점검 대상은 짝수 차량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천이십오 년 오월 십삼일 화요일부터 오월 십오일 목요일까지 삼 일간 개인택시 일제점검이 잡혀 있습니다. 이번 연도는 홀수 차량, 끝번호가 홀수 차량만 이번 연도에 개인택시 일제점검을 받습니다. 이렇게 개인택시 일제점검에 대해서 간단히나마 알아보았습니다. 이제는 저 서구인천이 개인택시 조합, 조합 일정에 대해서도, 어, 정보가 들어오는 대로 시청자 여러분들께 다가가겠습니다. 많은 시청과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서구인천이었습니다.